두 분을 모셨습니다. 이분이시요.
안녕하세요. 마녀티비의 마자입니다. 마녀티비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나 사주나 타로나 점성술에 관해서 궁금한 것에 대한 다양한 질문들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질문을 가지고 오셨나요? 진짜 궁금해요. 왜냐하면 저희가 이 질문을 여기에서 처음 받으려고 미리 이렇게 짜고 하지 않았어요. 정말로. 그러니까 어떤 질문이 있을지 저도 무척 궁금합니다.
저는 일단 원래 궁합이나 이런 걸 본다고 하면은 연인 간의 궁합을 많이 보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혹시 사업 파트너 간의 궁합도 가능한지 그게 궁금해서 제가 이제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사업 파트너와 이제 같이 지내면서 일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많이 봐요. 가능하죠.
그래서 그 사람과 같이 또 지내야 되니까 그 세 명의 궁합이 맞는지가 궁금합니다.
네. 그렇습니까? 일단 이렇게 질문을 하잖아요. 그러면 볼 수 있는 점사가 되게 많아요. 첫 번째로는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의 사주를 보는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육임이라고 하는 그런 방법도 있어요. 그리고 타로라는 방법도 있겠죠. 그리고 별자리를 통해서 그 사람과 나와 얼마나 취향이 같은지 성향이 같은지를 보는 방법도 있어요. 그런데 아마 여러분들은 궁금하신 부분이 아마 거기에 있을 거예요. 만약에 내 운이 좋지 않아도 상대방의 운에 의해서 혹시 사업적 파트너가 그 사람 운 때문에 나의 운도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궁금증 혹시 가지고 계실까요?
네, 맞아요.
그렇죠. 그런데 한 가지 정확한 사실은 그거예요. 내 운에서 내 운이 좋아야지만 그 운에 합당한 것이 들어올 수 있어요. 막말로 얘기해서 사업적 파트너가 세 사람인데 내 운이 안 좋고 다른 두 사람이 좋아. 그러면 거기에서 나만 가져가는 게 약할 수도 있어.
음,
무슨 말이냐면 모든 거는 나를 중심으로 해서 하는 거예요. 나를 중심으로 해서.
음, 아, 결국 재운이 좋아야 되는 거네요.
맞아요. 내 운이 나쁜데 상대방의 좋은 기운이 나의 안 좋은 기운을 감지할 수 있을까?
음,
운이 좋다는 건 판단력이 빨라진다는 거예요. 운이 좋다는 거는 판단력이 좋아진다는 얘기야. 그러면 운이 안 좋은 사람은 판단력이 흐린 행동을 하겠죠.
음,
그럼 판단력이 좋은 사람이 판단력이 안 좋은 사람을 보면 같이 일을 하고 싶을까?
아니요.
상식적으로 그렇지 않아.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같이 아무리 협력을 해서 하려고 해도 내가 잘못된 판단을 계속해서 하면 그들도 나를 평가를 한다는 얘기야.
그러면 결국에는 사업적으로 도태가 될 수밖에 없지, 내가.
음,
사람들이 정말 많이 물어요. 상대방의 운에 의해서 내가 조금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아니에요. 모든 것은 내 운이 좋아질 때 가는 거야.
음,
내 운이 좋아질 때. 내 운이 좋아야지만 판단력이 좋아. 예를 들어 볼게요. BTS 있죠. BTS 멤버를 제가 한번 다 본 적이 있어요. 궁합을. 그것도 파트너잖아, 어떻게 보면. 걔네는 운이 해자 축년이 참 좋더라고. 7 멤버가 전부 다.
우와.
어,
그럼 다 좋아서 잘 된 거예요?
다 좋았어. 한 명도 스캔들이 나질 않았어.
음,
해자 축년에 그렇게 7명의 모든 사람들이 해자 축년은 주로 수기가 강한 때라고 보는데 수기의 기운을 그렇게 잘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아요. 근데 7 멤버가 다 그걸 쓴 거야.
우와.
너무 신기했어. 근데 정말 단 한 명도 스캔들이라는 게 없었어. 만약에 그 중에 운을 쓰는 사람이 만약에 수기가 안 좋은 사람들이 있었겠지? 그랬으면 그때 이탈이 나는 거야. 왜 이렇게 보이 멤버들이라든가 걸그룹 멤버들이 한 명씩 이탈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어, 네.
네.
그 한 사람만 운이 나빴을 때.
그렇게 되면 근데 그룹에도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렇죠. 그룹에도 문제가 생기죠. 근데 BTS 문제 안 생겼잖아요. 내가 알고 있기로 최근에 작년인가?
음,
거의 멤버들 전원이 재갱신했어요. 계약을. 같은 소속사랑. 그런 것만 봐도 그 사람들이 얼마나 같은 운의 흐름을 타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같이 운의 흐름을 타는 게 상당히 좋다라고 봐.
음,
음,
사람들이 사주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 내가 운이 안 좋을 때 배우자의 도움으로 인해서 운이 좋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잖아요.
네.
그럴 수 없어. 옛날이랑 틀려. 그 이유를 얘기를 하자면 옛날에는 정보가 다양하질 않았어. 예를 들어서 지금 보는 사주는 송나라 때의 사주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와서 하는 거예요. 송나라 때 사주야. 그런데 송나라 때는 생각을 해봐봐. 그 문화라던가 그런 사회적인 것이 여자들은 세상을 구경하기 힘든 세상이었어요. 맞죠? 근데 요즘은 어때?
그쵸.
누구나 다 인터넷 보면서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알아.
음,
그런 세상이 된 거예요. 그러면 내 남편이 잘하고 있다 못한다 이거 나 알 수 있을까 없을까? 알 수 있다는 얘기지. 남의 남편하고도 비교하기가 쉽고 그 다음에 다른 집에서 돈을 많이 버는지 안 버는지도 알 수가 있고 정보가 너무 많다는 거야.
음,
내가 무엇인가를 할 때 비교 대상이 너무 많아지는 세상이 된 거야.
음,
네.
자, 그런데 부부가 결혼을 해서 살아. 근데 나는 지금 운이 좋아지고 있어. 여자 쪽이. 여자 쪽이 운이 좋아져서 나는 바른 판단을 하고 이거 이렇게 하면 되는데 라는 걸 다 안단 말이야.
음,
근데 같은 배우자인 남편이 운이 안 좋아지고 있어. 운이 반대로 간다고 얘기를 하지.
그러면은 그 남편이 하는 행동이나 결정이 내 마음에 들까? 어떤 생각이 들까?
답답할 것 같아요.
답답하고 이런 사람이랑 살다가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겠지.
네.
네.
왜? 주변에 너무 현명하게 바른 판단을 하는 사람들이 많은 거야. 그럼 결혼 생활이 잘 유지가 될까?
안 돼요.
아니요.
그게 송나라 때는 됐었어. 왜? 비교 대상이 없어. 한번 결혼하면 그대로 끝인 줄 알았단 말이야. 그죠? 조선시대나. 그랬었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죠. 그래서 내 운이 중요한 거야. 내 운이.
음.